네, 안녕하세요. 자, 덕산하이메탈. 자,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급등 만들어내고 또다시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또다시 반등 나오죠. 신기하죠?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나서 계속 반등이 나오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는데 그만큼 착실하게 수급에만 딱 쫓아갔거든요. 수급만 쫓아가고 그리고 그에 관련된 기사, 자료 내용들 전부 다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지금 보시면은 급등 나왔던 요 구간 안에서 사실 자세한 뭔가 기사 내용이 나오거나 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반등은 나오고 있어요. 수급을 따라가니까 기사도 나오기 전부터 이미 호재가 적용되는 요 시점부터 이미 잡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그와 관련된 일단 제가 저번 영상 보면서 또 말씀을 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자, 요렇게 먼저 예전에 말씀을 드렸던 적도 있고요. 보시면은 정말 옛날에 이제 6월 달부터도 말씀을 드렸죠. 보시면은 가격대만 지금 차트만 보시더라도 진짜 옛날이라는 게 딱 느껴지실 거예요. 굉장히 이제 이때부터 크게 크게 상승할 것이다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이렇게 상승이 나오고 여기서도 조금 더 간다 간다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됐죠? 그쵸, 바로 이렇게 급등 나오고 또 이렇게 빠져 내려가는 와중에 또다시 이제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쵸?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또 반등 나오고 나서 이렇게 빠질 때 이제 또다시 이제 먹었으니까 다시 대응하자, 대응자리 잡아가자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덕산톡에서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반등이 나오고 있는 과정인데 참 굉장히 덕산하이메탈 오랜 시간 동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다, 그죠? 그러면서 이제 또다시 반등을 만들어내 가고 있는 과정인데 중요한 거는 여기서 우리가 뭘 보고 지금 이 종목을 또 반등이 나오는 것인가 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지 아마 궁금하실 거예요. 왜냐면은 바닥권에서 반등이 나오더라도 내가 이 종목을 잡아야 될 이유나 목적이 없으면은 절대 오랫동안 못 들고 갑니다. 혹은 조금만 반등 나와도 아마 매도하고 싶어질 거야. 그쵸? 그래서 제가 오늘 확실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확실하게 재료 설명 드릴 테니까 매도 시점을 한번 저랑 같이 한번 잡아보자고요. 매도 시점을. 아시겠죠? 자, 일단은 그러면은 요 내용부터 먼저 보면은, 자, 제가 저번 시간 말씀드렸죠. 마이크로 솔더볼이라고 해서 바로 반도체에 들어가는 부분들을 이제 만들어내는 회사인데, 지금 반도체에 대한 장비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전부 다 이제 미국과 중국 간의 요 패권 전쟁으로 인해서 장비 수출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중국으로 못 들어가게 지금 막았잖아요, 미국이. 그래서 일본에서 수출한다 안 한다? 중국으로 안 한다라고 했잖아요. 우리나라만 연장시켜줬어요. 우리나라는 기술력 수출을 못하면은 당장에 경제가 힘들어지니까. 그래서 중국으로 우리나라만 지금 반도체 장비라든지 이런 부분이 들어가고 있어요. 1년 연장시켜줬거든요. 그쵸? 그래서 지금 상대적으로 반도체 장비라든지 이런 기업들이 조금씩 반등이 나오는 이유가 요겁니다. 아시겠죠? 자, 거기다가 보시면은 최근에는 또 뭐 그래핀이니 뭐니 뭐 이런 내용으로도 예전에 엮였었던 적이 있는데 사실 요 내용은 중요한 게 아니다라는 거. 진짜 중요한 내용은 다 따로 있다라는 겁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바로 반도체 같은 부분들 보시면은 이번에 윤 대통령님께서 미국 갔죠. 정상회의 하러. 그것 때문에 한미일 반도체 동맹 비슷하게 이런 식으로 정보 공유 합의를 했거든요. 이러면서 또 반도체 관련된 부분들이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하나하나 반등 나오고 올라가는 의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고 주가를 이해를 하고 들고 가야 되는데 이게 왜 올라갔는지 이해도 없고 그냥 올라가면 운이 좋아서 이렇게 되면은 나중에 고점 매도 절대 못한다. 아시겠죠? 제가 그래서 뭐라 말씀드렸어요. 이런 내용들 제가 다 설명을 드릴 테니까 들어와서 같이 하자고 말씀드렸잖아요. 덕산톡. 지금 덕산톡 들어오셨던 분들 분명히 바닥권 단기 대응 다들 잘 하고 계시잖아요. 그쵸? 제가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빠르게 들어오셔서 대응 같이 하자 말씀드렸습니다. 대응하는 거 어렵나요? 그냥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대응점을 잡아가면 되는 겁니다. 대응점 뭐 그렇다고 해서 별거 없어요. 그냥 자금 많이 들어오고 세력들이 주로 들어오고 하는 그 창구를 찾아내서 우리는 그 흐름에 맞춰서 가면 되는데 이 테마의 업황을 같이 체크를 하는 겁니다. 덕산 하이메탈이 흐름이 좋게 나오는 테마가 뭔지 그거를 파악하셔야 된다고. 거기다가 세력들은 항상 플러스 알파 바로 히든 카드를 남겨놓는다는 거. 히든 카드. 그걸 지금부터 공개해 드릴게요. 준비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고, 그리고 히든카드 나도 미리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덕산톡 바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좀 말씀을 드리면 바로 요거예요, 요거. 우크라이나 옆에 폴란드 하늘에서 우리나라 비행기 날았다. 요 내용 들어보셨죠? 들어보셨을 거야. 요 내용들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근데 갑자기 이게 무슨 내용이냐. 갑자기 덕산하이메탈 뭐 반도체 하는데 갑자기 무슨 전투기 날아다니는 이런 내용들을 내보내고 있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 우리나라가 지금 방위산업에서 뭐 하고 있죠? 굉장히 많은 매출을 그려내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왜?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때문에. 그쵸? 그것 때문에 이제 방위산업 매출이 굉장히 폭발적으로 증가했다라는 거 다들 아실 텐데 바로 그겁니다. 바로 덕산하이메탈 자회사 중에 어떤 회사가 있냐면 바로 덕산 넵코어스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아마 요 내용들 좀 찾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바로 요거 21년도에 이 항법 기술을 보유한 방위산업 전문 기업을 보유하고 있어요. 인수를 했거든요. 21년도에. 그로 인해서 이제 방위산업에 관련된 기업으로도 엮일 수가 있습니다. 얼마든지. 특히나 이 항법 기술이라는 게 뭐예요? 하늘을 날아다니는 거잖아요. 하늘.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반등이 나오는 의미가 있다라는 겁니다. 왜? 폴란드에서 날았으니까. 분명히 뭔가 나올 거야. 거기다가 이 항법 기술이라는 게 어디에 포함이 된다고요? 빨리 빨리 생각을 해내야지. 여기서 바로 드론입니다. 드론. 드론을 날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요거를 jamming한다고 하죠. 드론을 방해하는 거, 조종하는 걸 방해하는 거, 그런 기술까지 보유한 방위산업 전문 기업이라고. 그 자회사를 가지고 있는 게 덕산 하이메탈이라고. 오케이? 이러니까 지금 급등이 나오는 이유가 명확해지잖아. 자, 이렇게 듣고 보니까 이 반등 나오는 거 이제 시작이라는 생각이 조금 드시나요? 아직 거래량도 안 터지면서 나와줬어요. 바닥권에서. 그 말은 지금 세력들 말고는 들어가지도 않았다라는 거. 자, 보세요. 계속 기사 올라오잖아요. 무기 대거 투입된 폴란드의 국군의 날 현지 비행. 자, 비행기가 날았어요. 드론 관련된 부분들, 비행 관련된 부분들 전부 다 같은 식으로 테마 엮어서 올라갈 수 있겠죠. 잘 보세요. 이거 다음 주 돼서 또 아, 까치님 이거 지금이라도 잡아야 되나요? 아니면 뭐 언제 팔아야 되나 이런 거 물어보지 마세요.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지금 바로 덕산톡 들어오셔서 신호대로 따라하세요. 제가 한 분 한 분 뭐 물론 제가 문자로 뭐 한 분 한 분마다 이렇게 보내드리면 좋겠지만 그렇게 되면은 나중에 뭔가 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또한 제가 많은 문자를 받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대답을 좀 드리기가 좀 힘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톡방에서 단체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니까 조금만 이해를 해주시고 들어오셔가지고 신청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바로바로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그렇게 좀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반등 나오고 있는데 지금부터 우리가 고점 잡아가야 되고 진짜 뭐 지금 몇 달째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아직도 이 까치 의심하고 있으신 분들이 있다면은 이번만큼 마지막으로 한번 한번 믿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마지막이 아니라 지금에 와서라도 한번 믿고 수익 좀 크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방위산업과 관련된 부분으로 엮어갈 수 있는 자회사가 있고 그를 통해서 이미 진행을 하고 있다. 드론, jamming 이런 기술력 가지고 분명히 여기서도 이런 내용 나올 겁니다. 드론으로 뭐 공격했다 공격했다 지금 이런 내용들 계속 나오는데 분명 관련주로 엮이면서 또 올라갈 거야. 그제서야 나중에 아 이거 덕산하이메탈 뭐야 뭐야 하면서 잡아도 되나 안 되나 뭐 때문에 오르냐 물어보면 안 돼요. 그때 되면 늦어요. 아시겠죠? 자, 그럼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다 같이 덕산하이메탈로 크게 수익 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 카톡방 한번 안내를 해드려 볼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4795-0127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단타 카톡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실시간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급등락이 많이 나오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종목들 보면서 내가 좀 잡았으면 이제 손실을 좀 회복을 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실력 발휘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단타 카톡방 어떻게 진행되면 되느냐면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매도 매수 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렸고, 감사하게도 이제 수익 나신 분들께서 이렇게 또 인증 자료 하나씩 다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안내를 드렸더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수익이 크게 나고 계시더라. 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인증해 주시는 분들이 직접 화면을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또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여러분들도 지금 수익장 장세, 개별 장세에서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다 같이 한번 수익도 내시고 인증샷 이렇게 한 번씩 남겨주시면 더 재밌게 이번 주식시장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4795-0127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신청해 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랑 코드 번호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 코드 번호 보내드리면은 요거 그대로 입력하시고 들어오면 되시는 거 아시죠? 자, 제가 단타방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많이 신청해 주셔가지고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8월 달에 매수하면 반드시 급등 나오는 바로 숨겨진 대박주 하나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워낙에 장세가 테마주 성향으로 많이 가고 있어요. 특히나 오르는 종목은 더 크게 더 많이 오르는 성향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숨겨진 대박 테마주들이 이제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종목 하나를 제가 딱 하나 준비를 했거든요. 목표 수익률은 한 100% 이상으로 보고 있는데 일단은 그 내용 한번 보면서 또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보시면은 바로 요겁니다. 대박주 조건에 맞는 종목을 준비를 한 건데 어떤 조건의 종목이냐면 바로 저점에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저점에 있는 종목. 그러니까 아직까지 저점에 있다라는 말은 아직까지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는 거겠죠. 그쵸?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바로 세력들의 대량 수급이 들어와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어쨌거나 이 종목 주식이 오르려면은 급등이 나오려면은 돈이 많이 모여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1000억짜리 시총 1000억짜리 기업이 2000억이 돼야지 두 배가 오르는 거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들의 수급이 몰려있는 종목이야말로 몇 배씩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관련주들은 급등 랠리를 시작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최대한 빠르게 좀 잡아주시면 좋겠죠. 특히나 지금 보시면은 2차 전지 종목들 어떻게 됐죠? 2차 전지 소재, 부품, 페라이트 아니면은 초전도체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2차 전지와 연계된 부분이었잖아요. 그렇게 급등 급등 급등이 나오면서 수익률이 못해도 100%에서 500%까지도 그 이상 나온 종목들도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그런 종목 하나를 지금부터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이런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일단은 사례 한번 보고 갈게요. 보시면은 바로 요 서남 이번에 어떻게 됐죠? 급등 한 번에 나와버렸습니다. 뭐 때문에? 뭐 때문에 올랐죠? 그쵸? 바로 초전도체라는 말도 안 되는 성능을 가진 전도체로 인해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차트가 이전에는 바닥권에서 왔다 갔다 했어요. 골든 크로스 딱 나오고 바닥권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한 번에 쏴버렸어요. 보시면은 3,000원에서 15,000원까지 몇 배죠? 5배입니다. 못해도 4에서 500%. 이러니까 제가 목표 수익률을 100%만 잡아도 작다라고 <laughs> 느껴집니다. 진짜로. 아까 100% 말씀드리면서 뭐 누구는 크게 생각하셨고 누구는 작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제가 봐도 이런 종목들이랑 비교했을 때는 100%는 진짜 소소한 수익률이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요즘 테마주의 상승이 이렇다고요. 제2의 서남이 될 수 있는 테마주 하나를 준비했다. 그리고 또 최근에 보시면은 금양 같은 것들 보시면은 4만원에서 19만원까지. 그러니까 한번 상승이 나오고도 끝까지 올라갔다고. 6만원에 잡았어도 5만원에 잡았어도 3배 이상. 못해도 300%에서 400%. 여러분 이렇게 테마주들 급등 한번 나오기 시작하면 무섭도록 치고 가는데 제가 잡은 수익률 100% 지금도 높게 느껴지시나요? 절대 아닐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자, 요렇게 급등이 나오는데 조건이 아까 뭐라고 했죠? 바로 골든 크로스. 자, 보세요. 잘 보세요. 금양 그리고 서남 전부 다 골든 크로스 이후에 바닥권 만드는 횡보 흐름 분명하게도 나왔었습니다. 그쵸? 왜냐면은 한번 올라가고 쉬어가는 흐름 통해서 수급을 더 모아가는 흐름이 나왔단 말이에요. 분명 여기 뒤에서 골든 크로스 나오고 쉬어가는 흐름. 잘 봐요. 이게 지금 들고 온 종목의 바닥권에서의 흐름인데 지금 보시면은 골든 크로스 이후에 바닥권 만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차트가 크게 나와서 그렇지 요걸 쭉 당겨 보시면은 나중에는 선에 가까운 그런 흐름이 나올 거라고. 그리고 주가 급등이 나올 예정이라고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조건 중에 하나가 뭐가 있었죠? 그쵸? 바로 미친 듯한 세력 물량, 매수 물량, 매집 물량. 보세요. 기관, 금융, 사모펀드 미친 듯이 들어왔습니다. 언제? 5월달에서 4월달에서 5월달. 자, 기간 나와 있죠? 잘 보세요. 지금부터 깜짝 놀랍니다. 자, 두 번째 미친 듯한 세력 물량 계속 들어오죠. 보이시죠? 5월달에서 6월달입니다. 기간 확인해 보세요. 자, 세 번째 바로 6월 16일부터 7월 13일까지 미친 듯이 사기 시작합니다. 이제 금융투자까지 투신도 사고 있네요. 그리고 네 번째 미친 듯이 물량 최근에 8월달까지도 계속 들어옵니다. 이제는 매도 물량도 없이 계속 들어와요. 투신 쪽은. 이 말이 뭘까요? 그쵸? 이제 쏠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보여드렸던 기간만 해도 벌써 5월달부터 8월달까지 3개월 내내 매수만 했어요. 매도 보셨어요 혹시? 간간히 매도 조금씩 나온 거 말고는 미친 듯이 매수했다고. 특히 마지막 달 보세요. 매수 들어온 거 미쳤죠? 이 정도로 지금 매수세가 굉장하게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라고요. 자, 거기다가 가장 중요한 거 바로 매출 자산 총계. 매출 마이너스에다가 뭐 상장 폐지된다거나 이런 내용들 나오면 안 되잖아요. 근데 매출 엄청 잘 나옵니다. <laughs> 보세요. 매출액이 1.4조입니다. 1.4조. 자산 총계 1.6조예요. 근데 시총은 고작 3천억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이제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아예 바닥권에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요. 아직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가 있는 저점 공략주라고요. 세력들은 대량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 관련주들 이미 올라가고 있고, 근데 이 종목은 아직도 시총 3천억 원밖에 안 하는 저점 종목이라고요. 매출 자산 총계는 1조 원이 넘어가는데 이러니까 제가 근질근질해서 지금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고. 아시겠죠? 자, 요거 종목 받으실 분들, 8월달 대박나는 종목들 받고 싶으신 분들, 4795-0127 번호 똑똑히 기억하세요. 여기 번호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이번 달 8월달 대박주 한번 잡아보시고 제 실력 한번 느껴보시라고요. 그리고 그 수익으로 또 9월달 대박주도 다 같이 한번 잡아보자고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대박 문자 기다리고 있겠습니다.